A는 아내인 B의 귀가가 늦고 연락되지 않는 날이 많아 외도를 의심하다가 B의 가방에서 평소 못 보던 차량 키를 발견하고 이 키를 이용하여 해당 차량에 들어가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한 사건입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은 이 사건 차량은 B가 온전히 관리하고 있고 A가 그 구입이나 사용에 있어서 관여하지 아니하였을 뿐 아니라 이 사건 수색 전에는 A가 위 차량의 존재를 알지 못하였던 점 등을 지적하면서 자동차 수색죄를 인정하였습니다. 한편 주거 신체 수색죄는 처벌 수위가 상... 주거 자동차 수색죄는 보호법익과 죄질이 주거침입 등의 죄와 비교할 때 행위자 책임에 대한 비난 가능성이 현저히 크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률적으로 징역형만으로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어서 형벌 체계상 균형성을 상실하여 평등 원칙에 위배된다는 취지였는데요. 이에 헌법재판소는 주거침입 등의 죄와 달리 수색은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는 행위자의 적극적인 조사 행위이기 때문에 수색행위로 인해 피해자의 사적 영역은 더 깊이 침해될 수밖에 없으며 따라서 주거 자동차 수색죄의 법률 조항이 형벌 체계상의 균형성을 상실하여 평등 원칙에 위배된다고 볼 수는 없다라고 하였습니다.